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 장중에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지난주 주말 장세죠. 금요일 장세 대비 이틀간의 음봉을 만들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다 보니까 이제 또다시 주가 자체가 반짝 상승 이후에 본격적인 조정 국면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좀 의문부호를 가지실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특이한 이슈 자체는 없습니다. 이미 나와 있는 악재성 이슈 자체가 반영은 지난주에도 이미 이루어졌던 그런 모습인데, 금주 들어서 지난 미국 증시 자체가 또다시 약간의 좀 주춤거리는 고점 레벨에 따른 그런 부담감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구간 속에서 국내 증시도 오전장 대비 오후장 자체가 다소 좀 탄력이 좀 둔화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적정 규모 정도의 5% 정도가 조정을 받았죠. 이틀간. 이 정도 전후한 가격대의 조정이니까 뭐 적정한 조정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이 오히려 여러분들이 관망을 해야 될 시점이 아니라 오히려 또다시 매도를 하신 분들, 단기적으로 매도하신 분들은 또다시 신규적인 매수의 타이밍 자체를 좀 잡아볼 만한 그런 구간으로 들어온 것이 아닌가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근차근 수급적인 부분과 함께 최근에 나왔던 이슈적인 부분들, 뭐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기존의 주참시 채널을 통해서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들으신 분들도 한 번 더 확인하는 정도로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두산에너빌리티가 최근에 신외감법을 시행하고 난 다음에 최대 규모의 중과실과 관련된 자회사, 그죠? 두산파워시스템즈 인디아 17년도부터 19년도에 과소계상, 과대계상, 그러니까 충당부채와 관련된 부분은 과소계상하고 매출은 과대계상했던 부분 자체가 결국은 고의가 아니라 중과실로 판단이 되어지면서 정치인위에서 이 회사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161억 원 정도죠. 이 정도의 과징금을 부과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 부분 자체는 이미 주가에 좀 반영이 되었다라고 인식을 해보시면 되는데, 뭐 추가적으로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과연 이 부분 자체가 본격적인 조정, 악재성 이슈로 좀 더 추가적인 파급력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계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공시사항을 좀 놓고 본다면 최근에 기타 경영상 자율공시와 관련된 부분이 이제 3월 20일 날 나왔던 그런 모습인데, 아까도 제가 구두상으로 말씀드렸던 대로 금융위원회가 조사 감리 결과 최종 과징금 규모를 확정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물론 회사에는 161억 원 정도, 그리고 전 대표이사 쪽에도 과징금을 좀 때리는 그런 모습인데 이 부분 자체는 뭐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조치사항 자체가 일단 과징금을 때리고 난 다음에 감사인 지정 3년을 만들었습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보통의 우리가 상장회사 같은 경우에 A라는 회계법인, 뭐 B라는 회계법인 자체적으로 이제 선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번에 일단 조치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정순위의 어떤 감리결과 조치에 따라서 정해지는 감사, 외부 감사인을 통해서 너 조금 더 이쪽에다가 이제 3년 정도는 이렇게 외감을 받아라, 이런 얘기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결과론적으로 회계의 투명성과 관련된 부분 자체는 좀 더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악재성 이슈로 볼 만한 그런 부분도 없고요. 그리고 해임 공고의 대표이사의 어떤 부분들, 그리고 대표이사의 검찰 통보, 그리고 이제 시정 요구와 관련된 부분 자체로 이제 뭐 전 담당 인원 해임 공고 조치는 조치 대상자가 퇴사하여 퇴직자 위법 사실 통보로 갈음한다, 뭐 이런 정도의 부가적인 수준의 얘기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 자체가 다시 한번 파급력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국기업평가에서도 이런 부분들 자체에 대해서 뭐 추가적으로 신용등급 자체를 하향하겠다, 이런 얘기는 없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주가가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도 아닌 것 같고요. 자, 이제 올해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기본적으로 해외 원전과 관련된 부분과 더불어서 신성장 동력으로 이끌어 가고자 하는 부분 자체는 소형 모듈 원자로와 관련된 부분, 이 부분 자체는 물론 이제 앞으로 커져갈 수밖에 없는 그런 성장 산업이니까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가 주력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 부분 외에도 자회사를 통해서 해상 풍력이라든지 수소라든지 연료전지와 관련된 이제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부분들, 이 부분 자체는 이제 성장 동력으로 봐야 되는 것이고, 플랜트와 관련된 주기기, 뭐 터빈이라든지 발전기와 관련된 부분 자체는 이제 끌고 가면서 뒷단에 이제 해외 원전과 관련된 수주 자체의 부분 자체, 이 부분 자체가 이제 핵심적인 실적을 좀 견인해 가는 그런 어떤 부분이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나빠질 것은 없습니다. 올해 결과론적으로는 또 이 위에도 우리가 하나 더 모멘텀을 좀 찾아본다라면 제11차 전력 수급 계획 속에서 국내에 얼마만큼의 원전을 또 확보를 해 갈 것인가, 이 부분 자체도 좀 중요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이 부분도 있겠고요. 또한 삼성전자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660조를 투자하는데, 여기에 이제 이뿐만 아니라 AI도 이제 성장해 가고 있고 로봇이나 전기차 성장 산업에 따라서 필수 불가결한 안정적인 이제 공급망, 전력의 공급망 자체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결국은 탈원전을 이제 탈피하고 난 다음에 올해 원전 자체를 좀 재가동하겠다라는 부분에 원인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반도체 시장 자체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만큼 전력량은 더 확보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는 그런 얘기 했습니다. 국토부나 환경부가 정책 협의를 가동해서 삼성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의 속도를 좀 낼 수 있도록 정책적인 지원을 해가겠다. 그래서 뭐 심지어는 뉴스를 보니까 뭐 반도체 고속도로도 건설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런 부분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결국 이제 전력수급 계획 자체가 아마 여야 간의 정치적인 좀 쟁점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발표 시기는 거의 마무리가 되어졌던 그런 모습인데 이제 총선 이후에 조금 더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할 것인 그런 부분인데 거기서 이제 원전의 어떤 그 추가적인 신규 원전에 몇 대를 더 국내에 건설하냐 이 부분도 조금 모멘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최근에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발행한 회사채에 대해서도 막대한 자금, 5배 이상의 자금들이 몰려 들어오고 있고 또 신용평가도 상향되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해외 원전에 대한 부분 자체도 긍정적인 그런 이슈로 계속적으로 하반기에까지 모멘텀이 이끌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니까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지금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이 구간 속에서 이틀간의 조정 자체는 오히려 밑에 하방 경직성이죠. 21 이평선과 480일 이평선이 17,000원 조금 더 하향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이번에 우리가 충분히 단기적인 고점대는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18,800원의 가격대가 일단 중요한 매물대가 되는데 이를 살짝 뚫어놓고 난 다음에 밀리는 그런 모습이고 이를 뚫어낸다 하더라도 월봉상 놓고 봤을 때도 어떻습니까? 19,000원 초반 정도의 구간에 일단 저항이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번에 한번 살짝 쿵 올려주고 난 다음에 월봉상 올려주고 난 다음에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3월 달에 이 양봉의 흐름 자체가 이탈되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윗꼬리보다는 아랫꼬리가 좀 더 길어지면 좋겠죠. 그래서 윗꼬리가 조금 더 짧아질 정도로 몸통 양봉을 3거래일 정도 오늘 제외하고도 남았기 때문에 조금은 더 추가적으로 올려놓아서 저는 이번 주 같은 경우에 기대치가 한 18,000원 정도 수준만 올려놓고 되면 얼마나 좀 좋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이틀간의 조정을 거치면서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3거래일 연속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가지 못한다라면 일단 18,000원의 가격대가 회복이 되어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실망감을 가져볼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수급적인 부분에서 외국인들이 현재 5거래일 연속해서 매수에 가담해주고 있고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해주었다가 3거래일 정도 매도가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어제 같은 경우는 기관들의 매물 자체를 외국인과 개인들이 동반적으로 좀 받아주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특히 우리가 기관들의 수급 동향을 좀 살펴본다라면 자, 3개월의 기관들의 매수 누적 포지션 자체가 500만 주가 조금 이탈되어 있지만 여전히 470, 80만 주 정도를 쥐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1개월 누적으로 놓고 봤을 때, 즉 2월 말부터 금월 이제 금일까지 놓고 본다면 거의 500만 주입니다. 그만큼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2월 말에 이렇게 롤링을 주어가면서 하방 경직성, 즉 22일 이평선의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는 이 구간 속에서부터 꾸준하게 매수에 가담을 해주어서 기관들이 현재 핸들링 해주면서 뒷단에 외국인들 쫓아서 매수에 가담해주는 그런 모습들. 그만큼 업황 자체도 좋아 보이고 또 올해도 지난해 못지않게 실적적인 개선세가 좀 이끌어지는 모습인데 일정 부분의 이 과징금 정도가 펀더멘탈의 훼손 정도를 줄 수 있는 정도의 파급력은 없다라고 보여지게 된다면 이번에 좀 단기적으로 18,800원 정도가 깨어지는 구간에서 매수에 가담하신 분들은, 매도에 가담하신 분들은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신규 매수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전략 자체가 타이밍 들어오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자체는 결과론적으로 2만 원 이상권에서 매수에 가담하신 분들 계신다면 지금의 이 단기적인 파동 정도로 여러분들이 조금은 시간적인 투자를 좀 해서 이번에 좀 적정하게 조정을 좀 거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차곡차곡 오히려 매물 자체를 소화해가는 그런 과정이 더 좋습니다. 단순히 뻥 하고 이렇게 갭으로 떠 있다 보면 또 단기적으로 충격파가 좀 크게 떨어지게 되면 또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는 모습이니까 오히려 본격적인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어떤 성장성을 감안해 봤을 때 이번 기회에 이렇게 조정을 주는 구간에서 좀 매물을 좀 소화를 하고 좀 기대감이 있었던 모습이지만 조금 빠지는 그런 모습이니까 오히려 여기서 실망 매물도 좀 출회가 되겠죠. 그러면 이런 매물들을 좀 소화를 해간다면 직전에 고점대에 있는 매물들을 조금씩은 조금씩 소화를 해가는 정도로 우리가 긍정적으로 인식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는가, 이렇게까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공감하신다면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응원의 선한 댓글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이 바로 주참시가 보기에는 저가부터 시작해서 분할 매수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